안녕하세요 여러분, 대출타임즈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 광고는 봤는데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모르시겠죠? 실제 사례로 예시를 들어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사를 앞두고 계약금을 이미 보냈는데 마지막 잔금과 이사비에서 예산이 모자라 버렸습니다. 예상치 못한 부동산 수수료와 가전 설치비가 추가됐기 때문이죠. 주변에 손 벌리기는 싫었고 은행 대출은 영업시간이 끝나 불가능했습니다. 그때 선택한 방법이 신용카드 현금화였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카드로 정상 상품을 결제한 뒤 그 상품을 현금화 업체에 판매해 당일 현금을 확보하는 방식입니다. 불법적인 현금깡과는 다르고 정식 등록업체를 이용하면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가능합니다. 저는 먼저 카드 한도와 분할 결제 가능 여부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업체에 문의해 결제금액, 수수료율, 실입금액, 입금 소요시간을 문자로 받았습니다. 진행 순서는 단순했습니다. 상품권 등 환불 위험 없는 상품 결제, 상품권 코드 발송, 평균 오에서 십 분 내 계좌 입금. 실제로 저는 결제 후 육 분 만에 입금을 받아 그날 바로 이사비를 모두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본인 명의 카드만 사용. 하루 다중 결제 과도한 금액 반복 취소 금지. 수수료와 실입 금액은 반드시 사전 확인. 신용카드 현금화의 강점은 은행이 닫힌 시간에도 빠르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다음 달 카드 청구일에 갚아야 하니 무이자 할부로 부담을 덜어서 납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계획이면 빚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꼭 납부 계획까지 세우세요. 저는 이사 후 첫 월급에서 바로 전액 상환해 마음 편히 새 집에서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급히 돈이 필요하다면 영상 하단 댓글에 남겨둔 정식 등록업체 링크에서 진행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출타임즈였습니다.